안녕하세요. 넥소 전자칠판입니다. 넥소 전자칠판은 안드로이드 11 기반으로 다양한 기능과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지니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전자칠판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화면 양쪽 벽면에 화살표 모양 아이콘을 눌러 사이드바를 생성합니다. 사이드바 상단에 뒤로 가기, 홈, 백스테이지 기능을 통해 앱을 이동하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이드바 중앙엔 어플리케이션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판서를 할 수 있는 노트, 저장된 파일을 확인할 수 있는 탐색기, 인터넷 브라우저 등 사용하고자 하는 앱은 사이드바 중앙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설치되어 있는 다른 앱을 확인하려면 화면 중앙 쪽 모든 앱을 눌러 확인할 수 있고, 자주 사용하는 앱은 꾹 눌러 배경화면으로 이동하면 바로가기 아이콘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사이드바 하단에 메뉴를 누르면 전자칠판에 연결된 외부 입력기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판서를 할 땐 주석 아이콘을 눌러 판서를 할 수 있습니다. 주석바를 꾹 눌러 원하는 위치로 옮기고 펜을 두 번 눌러 원하는 색상과 굵기를 조정합니다. 다음은 캡처 스크린샷 기능입니다. 스크린샷을 위해 인터넷 브라우저 유튜브를 화면을 띄우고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이드바 하단 캡처 아이콘을 누른 뒤 화면에서 원하는 캡처 구간을 설정하고 저장을 누르면 파일로, 삽입을 누르면 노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스크린샷 기능은 전자칠판에서 PDF로 수업을 할 때 중요한 내용을 잘라 노트로 이동하여 사용할 때 유용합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사이드바 하단 도구의 분할 화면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PDF와 칠판 기능을 분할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앞에 설명드린 기능들을 사용하여 수업 진행이 이루어진다면 보다 빠르고 편리한 수업이 가능해집니다.
분할 화면 사용 중에 판서 공간이 부족하다면 영상과 같이 사이즈를 조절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칠판 기본기능 사이드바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사이드바를 잘 활용한다면 전자칠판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